안녕하세요, 네미온티비의 버켓맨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똥차가 된 네미온의 차량을 클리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클리닝 할 때 몰딩이나 크롬 사이, 그리고 헤드램프 사이도 브러쉬로 깨끗하게 클리닝해서 오늘 디테일을 살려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 마음속까지 깨끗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버켓맨은 세차하러 가겠습니다.
You and I, we're always on the edge.
본닛 상태를 한번 보실까요? 굉장히 본닛이 오염이 심해요. 빗길 주행도 한 세 번, 네 번 정도 했었고요. 고속도로도 굉장히 많은 주행을 해서 오염이 정말 심합니다. water spot이 남지 않았을까 걱정이 되는 수준입니다. 전면 유리에도 벌레 사체들이 굉장히 많이 묻어 있거든요. 오늘 유리 클리닝을 할 때 미트질을 약간은 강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복적으로 말이죠. 트렁크로 와보니 정말 바둑이가 된 제 차량을 확인할 수 있네요. 고속도로 주행을 많이 해서 분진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오늘은 철분 제거 성능이 포함된 휠 클리너도 사용해서 휠을 클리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벌레 묻은 자국들이 생각보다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었는데 자국이 침투되지 않았을까 약간 걱정스럽습니다. 이런 벌레 사체는 정말 걱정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사용할 카샴푸는 스팽글 케미컬의 Wash and Wax 샴푸입니다. 향기는 블랙 체리 향이고요. 향기가 굉장히 좋아서 세차할 때 기분이 상쾌해지는 그런 카샴푸입니다. 그리고 윤활력, 세정력 모두 상급 수준의 카샴푸입니다. 오늘은 차량 오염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pre-wash를 활용할 겁니다. Pre-wash에 활용할 제품은 두 가지 제품인데요. 첫 번째로 휠에 사용할 뱀파이어 철분 제거제이고요. 두 번째로 벌레 사체나 오염이 심한 곳에 사용할 스팽글 케미컬 pre-wash입니다. 이 제품들을 활용해서 오염물을 어느 정도 불려주고 그 다음에는 폼 샴푸를 활용해서 차량 전체를 거품으로 덮은 다음에 차량 전체적인 오염을 불려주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wash mitt를 활용해서 차량을 닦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안전하게 차량 표면을 닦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Tonight we're running on the right track. I know we Never gonna look back. Oh, I just wanna have a good time. Call me whatever, 'cause I'm up for anything like that. Oh no, we don't wanna do slow mo. So tonight we just let go.
루미너스 오로라 프로 폼 샴푸로 차량 전체를 거품으로 덮어보겠습니다. 희석비는 일 대 십 정도를 활용하겠습니다.
Party like freaking out to the beat, yeah, we freak out, singing like, singing like, party like, freaking out to the beat, yeah, we freak out, singing like. Where's the fun in doing what you're told? No, I don't mind even though I lose control. Oh, I just wanna have a
루미너스 오로라 폼 샴푸를 차량 전체에 폼 랜스를 활용해서 도포했습니다. 거품이 지금 흘러내리고 있는데요. 거품이 흘러내리는 속도는 굉장히 준수합니다. 딱 고착돼서 전혀 흘러내리지 않는 폼 샴푸는 오염물을 불려주는 효과는 있겠지만 같이 흘러내려주는 효과는 적기 때문에 어느 정도 폼 샴푸가 도장면에 붙어있는 시간과 오염물을 흘러내리는 속도, 이것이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좋은 폼 샴푸라고 할 수 있는데요. 루미너스 오로라 폼 샴푸는 이 두 가지 밸런스가 꽤나 괜찮은 폼 샴푸 같습니다. 가장 먼저 도포한 곳은 많이 흘러내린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폼 샴푸를 뿌렸을 때 딱 고착돼서 전혀 흘러내리지 않는 폼 샴푸는 직사광선 밑에서 작업할 때 폼 샴푸의 자국이 남을 우려도 있고요. 그리고 헹굼 작업할 때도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붙어있는 시간, 흘러내리는 속도, 이 두 가지가 조화롭게 이루어진 폼 샴푸야말로 정말 좋은 폼 샴푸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런 폼 샴푸를 찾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기준에 어느 정도 부합하는 카샴푸가 이 루미너스의 오로라 폼 샴푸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영상 처음에서 버킷맨이 오늘은 제 차량 구석구석을 브러쉬를 통해서 클리닝을 꼼꼼하게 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어떤 브러쉬를 선택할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브러쉬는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오늘은 외부에 사용해도 투명층인 clear coat의 swirl mark나 기스를 유발하지 않는 부드러운 모를 선택할 것입니다. 바로 그 브러쉬는 이 브러쉬입니다. 바로 디에프 디테일링 팩토리 울트라 소프트 브러쉬입니다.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파지할 때 편하고 인체공학적으로 생겼고, 특히 이 모가 어느 실내용 브러쉬, 미용 브러쉬 못지않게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브러쉬입니다. 그리고 이 브러쉬의 특징은 이 모가 굉장히 부드러움에도 탄성을 유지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리닝 파워 측면에서도 꽤나 괜찮은 브러쉬입니다. 오늘은 이 부드러운 브러쉬를 통해서 외부 크롬이나 몰딩, 틈 사이, 그리고 이런 엠블럼 같은 곳을 클리닝 해 보겠습니다. 이런 곳을 클리닝할 때 디테일링 브러쉬가 필요한데요. 거친 모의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런 틈을 클리닝 하다 보면 이곳에 swirl mark나 기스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기스가 생겼을 때 이렇게 좁은 부분을 광택을 하려고 하면 이 로고들을 모두 뜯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운 브러쉬를 통해서 클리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검정색 차량이라 이 틈 사이에 낀 때들이 잘 보이지 않지만 흰색 차량 같은 경우에는 헤드램프 틈 사이에도 굉장히 때가 많이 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브러쉬를 통해서 집중 공략할 부위는 이런 도어 캐치 안쪽에 낀 때들을 특히 클리닝에 신경 써야 됩니다. 그리고 외부 크롬 사이에 이런 부위들도 흰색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때가 잘 끼고 잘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틈 사이에 거친 브러쉬를 활용하다 보면 이곳에 모두 swirl mark나 기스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운 브러쉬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부위는 광택을 할 때에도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부위예요. 그리고 광택집에 막혔을 때도 이렇게 틈 사이까지 꼼꼼하게 밀어넣어서 광택을 해주는 곳은 잘 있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곳을 클리닝할 때는 거친 모를 사용하기보다는 오늘 제가 사용하는 디테일링 팩토리 브러쉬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엠블럼 틈 사이에도 때가 많이 끼기 때문에 브러쉬를 통해서 공략을 하는 것이 좋고요. 만약 이곳에 거친 모를 사용해서 클리닝을 한다고 했을 때 이 부위가 모두 swirl mark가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운 브러쉬를 활용해서 클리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늘 틈새 공략에 사용할 도구와 케미컬은 바로 무스원과 디테일링 팩토리의 브러쉬입니다. 세정과 보호를 동시에 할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스프레이 노즐이 무스처럼 나가서 제품 이름이 무스원이라고 지어진 제품인데요. 거품이 있기 때문에 브러쉬랑 궁합이 굉장히 좋거든요. 오늘 이 제품을 사용해서 클리닝을 가볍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see a sky with a rainy car, but I'm not running. I see a train moving all too fast, but I'm not leaving. And you go round and round and round, and you cannot see.
I'll be right behind you, a hawk in the tree.
You look so beautiful today, and how the game is changing. Just like a stranger, suddenly knows everything.
사실 이런 엠블럼이나 틈새를 클리닝할 때 이 브러쉬의 모의 강도로 때를 벗겨낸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런 틈새의 때를 벗겨낼 수 있는 약한 산성의 제품들이 잘 나왔습니다. 도장면에 어느 정도 피해도 주지 않고요. 그런 클리닝 케미컬의 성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브러쉬가 바로 이 브러쉬입니다. 이 브러쉬로 부드럽게 클리닝 파워가 좋은 케미컬들을 문질러서 효과가 나타낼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바로 이 디테일링 팩토리 브러쉬입니다.
I move at the speed of light, and this is something, something I wouldn't dare to.
오늘은 워시 미트로 전면 유리를 닦을 때 약간은 강도가 있게 문질러 줄 거예요. 그 이유는 벌레 사체들이 고속도로 주행을 하면서 너무나 많이 전면 유리에 고착되었거든요. 가볍게 미트질을 하고 나서 drying을 할 때 보면 벌레 사체가 다 제거되지 않은 것을 종종 확인하는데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오늘은 조금 강하게 유리를 닦아줄 겁니다. 에어건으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의 물을 모두 털어냈고요. 이제 drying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drying 타올은 아직 출시되지는 않았지만 트위스트형 drying 타올인데 굉장히 올이 긴 타올입니다. 제가 이 타올을 가지고 계속 세차를 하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구독자분들께서 이 타올 언제 나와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제가 이 타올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요, 굉장한 타올이라는 겁니다. 물론 양면형의 가벼운 타올들도 최근에 인기를 끌고 있지만 이렇게 독특한 트위스트형의 올이 긴 타올도 재미있는 디테일링 소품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사용할 엘에스피는 스팽글 케미컬의 시그니처 퀵 디테일러입니다. 이 제품은 작업성 하나만큼은 정말 끝내주더라고요. 이 제품을 휠에 습식으로 도포할 것이고요. 그리고 발수력이 떨어진 도장면에도 이 제품을 도포하겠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스팽글 케미컬 시그니처 퀵이가 좋아요? 아니면 루미너스 블랙이 좋아요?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를 고르는 문제인 것 같은데요.
사실 두 제품 모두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스프레이형 엘에스피입니다. 차이점을 들라면요, 스팽글 케미컬 퀵 디테일러는 습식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고요. 루미너스 블랙 같은 경우에는 시공 방법이 탈지를 권장하고 건식으로 하는 것을 권장해서 약간은 스팽글 케미컬보다 지속성을 바라보고 작업하는 쪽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이 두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손쉬운 작업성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두 제품을 어느 것이 더 좋아요 결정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You better turn up. You better be there when I shake. Watch me rockin' if I can't stop. If I should fall, just go ahead. Go and catch me, baby. Ooh, I live it. That's my true, true love, true to love. Ooh, I love it. Crank it up, yeah, yeah, yeah. Turn it up, turn it up on a higher level. Turn it up, turn it up, we got this.
오늘 디테일링은 이제 슬슬 정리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차량 오염이 굉장히 심해서 pre-wash 단계에서 foam lance 그리고 pre-wash chemical, 휠 클리너까지 모두 사용해서 클리닝을 꼼꼼하게 진행했었고, 틈새 클리닝을 하기 위해서 브러쉬도 많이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깨끗한 결과물을 얻었는데요. 그럼 네미온은 다음에도 즐겁고 유익한 디테일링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We got you better join in. You better grab that tambourine. Bring a bass, we might be wicked. We may be forced to cause a scene, make some trouble, baby. Ooh, I live it. That's my true, true love, true to love. Ooh, I love it. Crank it up, yeah, yeah, yeah. Turn it up, turn it up on a higher level. Turn it up, turn it up, we got this. We got this on a higher level. On a higher level. We got this.